코로나19 감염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면서 임시 선별검사소 이용자들이 폭증하고 있습니다. 안양에서는 임시 선별검사소에서 확인된 확진자 비율이 40%에 이르렀는데요. 방역당국은 증상이 있거나 확진자와 접촉했다면 보건소에 마련된 선별검사소를 방문해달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제문 기자입니다.
안양시의 코로나19 확진자가 22일 600명을 넘어섰습니다. 지난 16일 500명을 돌파한 지 단 6일 만입니다. 지난 16일과 17일 일일 확진자 수가 20명을 넘어서며 정점을 찍었고 꾸준하게 하루 평균 10명 이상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주목할 점은 14일부터 운영을 시작한 임시선별검사소에서의 확진자 비율이 높다는 것. 22일 오전 기준으로 안양시에 마련된 4곳의 임시선별검사소에서 모두 43명이 확진됐는데 이는 전체 확진자의 약 40%에 이릅니다. 이 중에는 발열과 기침 등 코로나19에 감염됐을 때 나타나는 증상을 보여 임시선별검사소를 방문한 시민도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증상이 있다면 임시선별검사소가 아니라 보건소에 마련된 선별진료소를 방문해야 합니다. 좀 더 신속하게 검사 결과를 받아볼 수 있고 추가 감염의 위험을 낮추기 위해서입니다.
유증상이거나 확진자의 접촉자는 신속한 검사가 이루어져야 되고 또 임시 선별 검사소를 방문할 경우에는 감염의 우려도 있으니 분리하셔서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안양시 동안구 보건소와 만안구 보건소에는 선별진료소가 운영 중이고 범계역과 안양역, 삼덕공원과 안양종합운동장 빙상장 앞에는 임시선별검사소가 차려져 있습니다. BTV 뉴스 이재문입니다.